중국 공장 가동 중단이라든지 이런 이슈들로 시장이 출렁일 수는 있거든요. 저는 그때 사자. 저는 올해 같은 경우 그리고 내년까지는 메모리 쪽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이앤트 앤드류 기자입니다. 자, 저희가 새로운 소식으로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제 격주로 수요일 오전 11시 30분에 국내 최고 증시 전문가 중 한 분이신 <laughs> 이경민 대신증권 투자전략 팀장님께서 이 국내 시황에 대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이런 상황이 어떤지, 앞으로의 간단한 전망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자, 오늘도 이제 코스피가 좀 빠지고 있는 모양인데 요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일단 제가 원래 생각했던 것은 3월 말을 지나면서 저점을 찍고 좀 시장이 우상향하는 그림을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3월 FOMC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은 커졌고 경기에 대한 불안감들은 계속되고 이어졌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좀 잘 버텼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급반등을 했고, 코스피도 저점 대비 150포인트 정도 올라오면서 2750선까지 올라왔는데, 이렇게 본다면 진짜로 뭐가 좋아져서 올라왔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한 질문을 한다면 딱히 말하기 또 쉽지 않거든요.
네.
금리 인상보다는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기대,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평화협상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들, 그리고 유가가 안정되고 있다, 이런 변수들이 좀 시장이 반등 동력이었다면 반등 이상의 방향성을 만들어줄 정도의 힘이 있을까라는 것들을 좀 고민하면서 저는 매수 타이밍을 좀 늦추자. 코스피 2700 이상에서, 그리고 S&P 500과 나스닥도 지금까지 반등을 했던 상황에서 따라가는 전략은 절대 아니다. 좀 기다렸다가 충분한 매수 기회를 줄 테니까 이번 주에 있을 3월 FOMC 의사록 공개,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3월 물가지표까지 확인하고 대응해도 절대 늦지 않는다.
네.
여기서 기대감에 이렇게 올라온 증시라면 현실, 그러니까 경기 흐름들은 여기에 있는데 기대감에 이렇게 올라왔다는 상황이라면 증시가 기대했던 변수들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시장이 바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네.
왜냐면 기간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기대감이 이렇게 쫙 올라왔던 것들에 의해서 기대했던 변수들이 좋아지는 그림이 나오다가 약간만 삐끗하거나 예상보다 못한 그림이 나오게 되면 가격 조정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부러질 수가 없겠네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전에 큰 흐름에서의 변화는 없지만 단기적인 변화에 있어서 3월 저점 통과 가능성보다는 좀 이게 지연됐을 수 있다. 특히 우크라이나발 사태로 인해서 물가 부담, 경기 불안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풀고 가야지 시장이 제대로 움직일 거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었어요. 이 반등한 부분도 많은 이제 투자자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3월 들어가지고 나스닥이 그 FOMC 이후에 굉장히 잘 치고 올라왔어요.
네. 그쵸. 네네. 네, 맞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항상 나오던 얘기, 한미 증시 디커플링.
네.
그래서 우리나라 코스피는 그렇게 반등을 못 하는데 왜 유독 나스닥만 이럴 때는 먼저 오르고 떨어질 때는 나중에 떨어지고 이거 왜 이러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디커플링. 못했다. 네. 일단은 나스닥이 많이 오른 것 같아 보이는 것은 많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네.
<laughs> 요 그림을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파란색이 S&P 500이고요. 굉장히 짙은 색이 코스피, 회색이 나스닥입니다. 보시면은 3월 중순까지 나스닥이 엄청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센 것처럼 보였던 것이지, 코스피는 그냥 밋밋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급락 이후 반등이 나왔던 것은 나스닥이었고, 또 올해거든요. 올해 증시.
네.
올해 증시 흐름을 본다 하더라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나스닥이 먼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최근 반등이 좀 센 것처럼 보인다 정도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2021년 작년 이후 시장이 코스피가 되게 부진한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실제로 부진했고요. 2020년 3월 23일 이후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충격으로 급락을 한 저점에서의 증시 흐름을 보면 항상 한국이 못했냐, 항상 코스피가 못했냐, 그렇지 않습니다. 2020년 11월, 12월, 1월 달에는 굉장히 강했어요. 코스피가 두 달 반 동안 44%, 1000포인트가 올랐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러면서 S&P 500 대비 한 25%포인트 정도 아웃퍼폼을 했어요. 엄청나게 셌는데, 그렇게 셌던 흐름들이 이제 너무 앞서간 데 따른 정체 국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감을 선반영한 뒤에는 좋은 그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기간 조정을 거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먼저 앞서간 데 따라서 기간 조정을 거치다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부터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불안, 인터넷 규제 이슈, 중국 경기 불안, 중국 쪽에서의 여러 가지 이벤트 이슈들로 인해서 좀 약세를 보였죠. 그래서 보면은 코로나19 저점 이후 증시를 본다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좀 낮아요. 못 올라오는 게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엇갈리는 흐름들이 반복되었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그림이 뭐냐면은 GDP 성장률입니다. G8, 최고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G8의 GDP 성장률이 파란색이고요. 빨간색이 신흥아시아 성장률입니다. 보시면 1분기 2021년 맨 왼쪽 21년을 빼고는 선진국이 신흥아시아보다 좋았어요, 작년에. 2분기 때는 거의 비슷한 흐름이었고요. 4분기 때, 2021년 4분기 때는 그냥 압도적으로 선진국이 좋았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신흥아시아 GDP 성장률이 선진국보다 항상 높았는데 코로나19 팬데믹을 지나면서 좀 엇갈린 흐름들이 나오다 보니까 기저효과의 영향도 있다 보니까 작년 한 해만 딱 놓고 보면 1분기를 빼고는 선진국을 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회색선이 OECD 경기 선행지수를 기준으로 해서 메이저 5 아시아와 G7 선진국과 신흥 아시아 간의 그 경기 사이클을 비교한 건데요. 요게 내려가고 있다라는 사이클의 의미는 신흥 아시아 쪽의 경기 회복세, 경기 흐름이 선진국보다 못하다. 그리고 올라갈 때는 신흥 아시아 경기가 선진국보다 좀 강하다. 요 그림이거든요. 그런데 두 개 다 보시면은 작년에는 GDP 성장률도 선진국이 좀 더 나아 보였고 사이클에 있어서도 2020년 말을 기점으로 신흥 아시아가 선진국보다 못한 그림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올해는 어떻게 될까? 다시 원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신흥 아시아는 5%대 GDP 성장률을 유지하는 가운데 선진국의 GDP 성장률이 좀 둔화되면서 둘 간의 격차가 벌어져요. 그러면은 어디가 좋을까? 뭐 당연히 신흥 아시아겠죠.
신흥국이 좋겠죠.
예, 그리고 경기 사이클, 경기 선행지수의 상대 강도를 보면은 지금도 떨어지는 것은 맞는데 떨어지는 속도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바닥을 다지는 듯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요게 올라서게 되면 아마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신흥 아시아 쪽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답답해 하시겠지만 저는 올해는, 그리고 올해 2분기 이후부터는 신흥 아시아, 한국, 대만, 중국 이런 증시들이 좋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작년 내내 신흥 아시아, 한국 증시가 부진했던 이유는 달러에도 영향이 있었습니다.
네.
2021년 저점을 찍은 달러가 지금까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자, 달러가 강해지면은 다른 나라 통화들은 약해지죠.
그렇죠.
그럼으로 인해서 수급적인 문제도 있고 자산가치에 대한 매력도에 대한 문제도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선 아까 보여드렸던 경제성장률, 경기 사이클, 이것도 선진국이 좀 더 나아 보이고 신흥국이 좀 부진해 보이는데 달러까지 강하다 보니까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이런 변수들로 인해서 작년 내내 시장이 되게 불안했고 부진했다. 자, 그러면 올해는 어떻게 될 것인가? 달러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달러를 원달러 환율이나 달러 환 외환 시장을 볼 때는 상대적 강도를 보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원달러, 엔달러, 원유로, 유로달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어떤 한쪽이 힘이 너무 세면 자연스럽게 이쪽은 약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율의 변화가 나타났는데 그동안에는 미국이 압도적으로 경기가 좋았고 미국 혼자 금리 인상한다고 했고 그러니까 달러가 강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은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한다면 더 달러가 강해질까? 아니면 여기서 꺾일까? 저는 2017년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2017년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주시면.
설명을 드리면 2017년에도 미국이 분기마다 4번 금리 인상을 했거든요.
네. 그랬었죠.
그죠?
네.
그리고 달러 인덱스의 70% 이상이 유럽 쪽입니다. 유로화가 50몇 프로가 되고요. 파운드화가 14% 정도 돼요. 그래서 70% 이상이 유럽 쪽인데, 그래서 유럽이랑 어디가 힘이 센가를 보는 거예요.
네.
그 당시 보면은 미국은 금리 인상을 4번 했고 유럽은 돈을 계속 풀었습니다.
아.
자, 그때 당시의 통화정책 사이클만 보면 미국은 긴축, 유럽은 완화적.
네, 그러네요.
당연히 달러가 강세로 가야 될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달러는 102포인트였던 게 88로 떨어졌어요.
아, 인덱스가요?
네, 엄청나게 약세로 갔어요.
그건 약간 경제 상식하고 완전 반대되는 흐름인데요?
다른 거죠. 그쵸?
네.
자, 그럼 왜 그랬을까라는 것들을 보면은 시장 반도체 업종이 왜 작년에 못 갔냐. 실적만 놓고 보면 무조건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전혀 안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많이 나왔던 얘기가 선반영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2017년에도 미국이 금리 인상, 2017년 초에 미국이 금리 인상할 거란 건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미리 다 올랐어요.
아. 아.
그리고 또 하나 변수는 유럽이 변했어요. 유럽이 2017년에는 돈을 풀었는데 2017년 1월 달에는 그 당시의 ECB, 유럽 중앙은행 총재가 우리도 통화정책 정상화할 수 있어 라는 발언을 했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미국 통화정책은 금리 인상에 대한 컨센서스를 선반영하고 그보다 더 강해지진 않는 상황이었고, 유럽은 돈을 푸는 완화적인 스텝을 가다가 아, 우리 앞으로 긴축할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동안에는 미국이 일방적으로 통화정책을 긴축적으로 갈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1월을 기점으로 미국은 통화정책이 더 강해지지 않을 거고 유럽은 앞으로 강해질 거야 라는 기대감들이 들어오면서 이걸 반영했던 거거든요.
네. 아.
지금도 비슷한 것 같아요.
흐름이 좀 비슷하네요, 정말로.
네, 지금도 미국이 금리 인상한다는 거 다 알고 있죠.
예.
다만 얼마나 하느냐에 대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쵸. 언제 하느냐, 뭐 이런 것들.
언제 하느냐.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보면은 미국은 금리 인상을 한다는 것들이 어느 정도 선반영됐고 조금 더 할 수 있다 정도의 문제가 남아있고, 이제 2월 달부터 ECB도 변하고 있어요. ECB도 그동안 돈을 풀었던 것을 좀 중단하는 시점을 좀 앞당기고 몇 달 뒤에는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2017년하고 비슷한 통화정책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네.
또 하나는 2017년에 기본적으로 유럽 GDP 성장률이 미국보다 좋았어요.
음.
그런데 지금은 이 부분에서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왼쪽을 보시면요, 미국, 유로존, 영국 GDP 성장률을 그려드렸는데 그동안에는 미 영국하고 유로존 GDP 성장률이 더 좋을 거라는 전망이 들어오다가 우크라이나 사태가 벌어지면서 유로존 GDP 성장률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음. 음. 아. 확 꺾여버렸네요.
네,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진정되는 국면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다시금 유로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달러 약세 압력이 높아질 수 있다.
아. 음.
아마도 그 시점은 늦어도 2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경기 모멘텀, 경기 사이클, 달러 약세 흐름이 전개될 수 있는 환경, 이런 것들이 좀 갖춰지면은 한국 증시는 좀 다시금 미운 오리였던 게 백조로 변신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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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결과 한국 증시는 너무 싸졌다. valuation이 너무 싸다라는 것.
음.
그러면은 자, 이런 매크로적인 변화와 싸다라는 논리가 먹히게 되면 외국인은 좀 수급적으로 좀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올해 하반기에는 2분기에는 좀 바닥을 잡고 한다는 과정, 하반기에는 등락은 있겠지만 방향성을 위쪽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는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라가는.
네, 올라가는 그런 그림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면 외국인은 많이 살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달러보다 얼마나 원화가 강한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동안에 외국인이 안 샀던 이유는 달러보다 원화가 계속적으로 약했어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은 안정적인 것처럼 보였는데 외국인은 팔았던 거거든요. 요게 달러 대비 원화 약세 강도를 좀 2015년부터 그려드린 건데, 지금 이게 꾸준히 올라가는 그림이다 보니까 외국인이 좀처럼 사지를 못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저는 이게 2분기 지나고 3분기 지나면은 이제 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원달러 환율이 대신증권에서는 연말에는 1150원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라는 전망을 드리고 있어요. 파란색은 블룸버그, 그러니까 글로벌 IB나 투자자들 그리고 이코노미스트들이 전망하는 수치인데 아마 저게 달러 인덱스와 좀 연동되는 그림일 겁니다.
블룸버그. 네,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는 그보다는 좀 원화가 강세로 갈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달러 환율, 원화와 달러 간의 힘싸움에 있어서 어디가 힘이 셀까라고 보는 것은 파란색이 미국 GDP 성장률이고요.
네.
빨간색이 한국 GDP 성장률이에요. 보시면은 작년 3분기, 4분기, 올해 1분기까지는 그냥 미국이 압도적으로 좋았어요.
그러네요.
한국보다.
예.
그런데 올해 2분기부터는 이 둘 간의 격차가 좁혀지고 올해 4분기는 역전이 되는 거죠.
역전이.
자, 그럼 어디가 힘이 세지게 되느냐? 앞으로 점점 한국의 힘이 좀 더 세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봤을 때 아마 2분기 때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좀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바닥을 잡아갈 것이고, 이제 3분기, 4분기에는 매크로 환경과 달러 약세, 원화 강세, 외국인 수급 개선 이런 것들이 좀 매칭이 되면서 시장은 좀 방향성 위쪽으로 잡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시장은 사실 어떻게 보면 반도체가 너무 비중이 높은 시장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좀 중심인 시장인데, 그러면 이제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좋아야 코스피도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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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럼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업체들이 반대로 비메모리나 팹리스가 많단 말이죠.
비메모리 주식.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팀장님 생각에는 올해 반도체 시장 전망을 좀 어떻게 보시고, 메모리, 비메모리 어느 쪽이 올해는 좀 나을지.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비메모리 산업은 꾸준히 올라가는 산업인 것 같아요.
네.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이 안에서 주가가 먼저 올라갔다 살짝 내려왔다 먼저 올라갔다 살짝 내려갔다 하는데, 그 반면에 메모리 반도체는 사이클이 이렇게 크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 안에서 주가는 더 크게 움직이고, 그런 상황에서 본다면은 상대적 강도를 말씀드리면 올해하고 내년에는 메모리 반도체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비메모리 반도체는 성장성에 대해서 제가 비메모리 반도체가 성장성이 꺾였다 그런 말씀 드린 게 아니라 주가가 그동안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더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지금 바닥을 잡고 이렇게 turnaround 할 수 있는 메모리 쪽이 조금 가볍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맞아요. 음.
또 하나는 메모리 쪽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는 1분기, 2분기 정도까지 조금 확인해야 될 변수들은 있습니다.
음.
중국 공장 가동 중단이라든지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예상보다 좀 부진한 흐름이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시장이 출렁일 수는 있거든요.
네. 음.
저는 그때 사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렇게 보는 이유는 반도체 가격 지표 자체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빠지지 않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중국 변수만 아니라면 시장에 충분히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죠.
네. 아.
두 번째로는 반도체 사이클이 원래는 작년만 하더라도, 작년 11월, 12월만 하더라도 야, 2023년이 돼야지 돌아설 거야 라고 했던 게 지금 2022년 하반기에 돌아선다는 얘기 당연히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사이클의 진폭도 좁아졌고 turnaround 시점이 앞당겨진 거예요.
음.
그리고 주가는 이미 많이 빠졌고 너무 싸고, 그렇게 본다면 싸다는 논리만으로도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반도체 업황이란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올라와 준다면 저는 올해 같은 경우 그리고 내년까지는 메모리 쪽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또 실적 측면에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반도체 실적이 1, 2분기에는 좀 부진하다가 3, 4분기 하반기에는 작년 고점을 넘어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자, 그러면 주가는 지금 6만 원대입니다.
네.
그리고 10만 원 초반이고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얘네들이 지금보다 더 낮아질까 더 높아질까를 생각만 해도 본다면 앞으로 실적이 작년보다 높아진다라고 한다면 작년의 고점을 넘어서기는 좀 어렵다 하더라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룸은 열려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서, 비메모리는 꾸준히 올라간다고 치거나 아니면은 많이 올라갔다가 좀 쉬어가는 그림이 나올 때 메모리 쪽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런 변수들 또한 저는 한국 증시가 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음. 엇비슷하게. 네. 음. 아, 그렇죠. 지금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내용들을 들어보니까 좀 국내 시장이 어떻게 보면 또 바겐세일 기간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들리기는 하네요.
그쵸? 네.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확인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작년 10월부터 한 2월 달까지는 올라와 반등 나올 때마다 무조건 팔라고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최근 들어서는 사는 구간 맞다. 근데 지금 2700 이상에서 따라가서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 약 한 달 정도는 좀 힘들 수 있다.
음. 음. 음.
왜냐면 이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타임을 늦추자 정도지 지금 팔아야 될 때라고는 말씀 안 드리고 있거든요.
음.
사는 구간은 맞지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최근 많이들 걱정을 하시기도 하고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장단기 금리 역전.
네. 네. 아, 네.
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파란색이 10년물하고 2년물 금리 흐름이고요. 금리 차고요.
네. 금리 차죠. 네.
예, 그리고 짙은색 두 가지는 10년물하고 3개월물, 10년물하고 기준금리인데 둘이 그림이 이렇게 엇갈리게 가고 있어요.
그러네요. 네.
과거에는 경기 침체로 들어가기 전에는 이 세 가지 장단기 금리 차가 다 같이 마이너스로 갔을 때 짧게는 6개월, 길게는 3년 뒤에 경기 침체로 갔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 그림만 보면 아직은 아니다, 시그널로서도.
네.
우스갯소리인데 장단기 금리 역전이 경기 침체라고 볼 수 있다 하더라도 시간적 여유는 충분하다.
최악의 경우라도 시간적인 여유는 있다.
여유는 충분하다.
네.
그래서 저 오늘 최근 세미나 다니면서 누가 말씀을 해주시는데 <clears throat> 자기는 이 경기 침체, 장단기 금리 역전과 경기 침체를 말씀하시면서 자기는 바늘 하나로 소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대요.
어떡해요?
죽을 때까지 찌르면 된다는 거죠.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의미랑 이거랑 비슷하다는 거죠.
<laughs> 아, 네.
장단기 금리 역전이 돼서 경기 침체로 온다고 말할 수 있다. 근데 침체가 올 때까지 얘기하면 된다.
약간 인디언 기우제식 논리법이네요.
그죠, 그죠. 예, 저는 그걸 아, 인디언 기우제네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과거 흐름들을 봤을 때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이후 가장 빨리 침체가 왔을 때가 6개월이었고요.
예. 네.
평균적으로 1970년 이후 평균적으로 보면 1년 3개월이었고요.
네.
가장 길었을 때가 3년이었어요.
3년. 3년.
네.
야, 3년이면 너무 간 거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어, 경기 침체 올 거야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언제 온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럼 크게 의미가 없을 수가 있겠네요. 언제 오는지를 알아야 사실.
그런 것들을 점검을 해야 되고 계속적으로 watchlist를 놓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건 맞지만, 지금 당장 아이고 이제 하락하니까 이제 시장은 끝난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수준 아니라는 거죠.
네. 네. 경기 침체다. 네. 아.
미국 경기 침체 확률은 아직까지도 4.7%.
7%. 네.
과거에는 20%를 넘어서면서 경기 침체가 가셔야 되기 때문에 아직 좀 먼 얘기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자, 그러면 주식시장을 봐야 되겠죠. 주식시장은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이후 기회를 한 번씩 크게 줬습니다.
아.
이 그림을 보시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설명을 드릴게요.
네.
빨간색으로 이렇게 선이 된 게 10년물하고 2년물이 역전이 되었었던 시점이에요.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예, 일직선으로 길게 돼 있는 거.
네. 네.
그리고 회색 명암이 돼 있는 건 경기 침체 때예요.
아, 네.
보시면은 시장이 한 번씩 쫙쫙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 있었죠.
그러네요.
예.
예.
자, 1998년 경기 침체까지 3년이 걸렸었던 시간에는 뭐가 있었죠?
음.
IT 버블이 있었죠.
그렇죠. 네.
그래서 글로벌은 29%, 한국은 146%.
음. 네.
그리고 2005년에도 장단기금리가 역전이 되긴 했었는데 그 다음에는 차이나 붐, 중국 쫙 올라가면서 글로벌은 33%, 한국은 45%.
음. 음. 2008년. 예. 산업재해 버리는. 예. 음. 음.
그리고 장단기금리가 역전된 이후 가장 빨리 침체가 왔다는 2019년에도 10%대 수익률을 다 보여줬어요.
음. 그쵸. 그때가 이제 코로나.
네.
네.
자, 그러면은 장단기금리가 역전됐어, 경기 침체로 갈 거야 라고 걱정하실 게 아니라 그럼 이번이 기회가 아닌가? 어떻게 됐든 간에 경기 침체가 오든 안 오든 간에 기회는 한번 오는 것 같다.
네. 음.
이게 향후 시장 흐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주가 흐름은 충분히 투자자분들한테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시장을 좋게 보자.
네.
다만 단기적으로는 출렁임이 있을 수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게 제 결론이고요.
네.
언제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막연한 공포감을 갖기에는 기회가 너무 크다.
음.
그 기회를 잘 활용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뭐 또 한 번의 바겐세일 기간이냐라고 보실 수 있는데 9개월 동안 조정받고 있어요. 9개월 동안.
네.
가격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충격은 아니었지만 9개월 정도의 조정을 받고 있고 PER이 지금 10배 수준에 와 있거든요.
음. 네.
그렇게 본다면 장기적으로 평균 수준 여기 밑으로 쭉쭉 내려가거나 뭐 출렁이게 된다면 사도 되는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다.
음. 음.
다만 2700 이상에서 따라서 사지 말자.
음.
사시더라도 2700선 밑에서 2700 깨진 시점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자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신다면 아마 올해 하반기 내년까지는 굉장히 많이 웃으실 수 있는 그런 수익을 거두실 수 있겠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지금까지 진행에는 자이언트TV의 앤드류였고요. 말씀에는 이경민 대신증권 투자전략 팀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